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동물특공대 일단 3마리 다 나오긴 했는데, 우액! <laughs> 어우, 실버 증강체 너무 맛없다. 와우. 사냥의 전율 하나 갈게요. 가고일 그냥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오랜만에 제가 요새 계속 덤불조끼 용발톱 이쪽으로 갔어가지고 오랜만에 좀 딴 것 쪽 가보자. 여긴 레이저단 싸움꾼이네요. 사이버네틱. 근데 뭐 저 갑옷 들어간 블리츠 하나 말고는 딱히 사이버네틱 받는 것도 없고 이겼죠 여기는. 일단 동물특공대 오랜만에 좀 하는 것 같은데, 아이고 502 킬을 주워 먹었네. 아이고 502 2kill을 주워 먹었네. 아니 나 명성 쌓아야 돼. 네가 킬을 먹으면 오케이. 다음 턴에 레벨업 하게 하고 일단 50 대신에 블리츠 하나 넣고 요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되게 강하거든요. 이거 5연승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성작도 너무 잘 돼가지고 이번 턴이 고비인데 이번 턴만 넘겨서 다음 턴에 5레벨 찍히면은 이거 50 이성까지 들어가면은 무조건 연승 유지 가능해. 심지어 제가 실버 사냥의 전율까지 먹어가지고 이게 덱 파워가 좋죠. 특히 초반일수록 너무 좋아요. 지금 도장을 하나 만들고 갑시다. 왜냐면은 쇼진을 가고 싶거든요. 너무 다 마음에 안 드네요. 이거 reroll 한번 칠게요. 아우, 왜 이딴 식으로 나오지? 동물특공대 상징! 이러면은 7 동물특공대가 가능해지죠. 좋습니다. 나서스 도장 줄게요. 나서스 같은 경우는 어차피 한 마리 더 있으니까, 물론 이제 뭐 징크스 같은 애한테 도장 줘도 되긴 하는데 제 앞라인이 좀 부실하다 보니까 지금 징크스보다는 나서스 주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얘한테 주겠습니다. 어차피 갈라야 돼요 이거 다 나중에. 갱플만 끊자. 갱플만. 그렇지. 오케이. 일단 쇼진까지 넣어주고요. 요렇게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너도 동물특공대 하고 있어라 블리츠야. 야, 여긴 왜 트페가 이성인 거야? 야, 구인수 스태틱 트페 이성 이거 만나면 못 이기겠는데? 여기도 센데요? 아니 애들이 왜 이렇게 다 세지? <laughs> 이거 약간 쇼진 구인수에 거학 가야 될 것 같아. 애들이 뭐 싸움꾼 막 이런 거 막 체력 많은 애들이 많아가지고 거학 하나 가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구인수도 사실 다른 애줄 수도 있어요. 구인수 자체를 안 쓸 수도 있습니다. 애초에 사냥의 전율 터쳐주고 좋아요. 카이사 이성 붙었으면 이거 카이사 쓸까? 시너지가 없긴 한데 그래도 3코 이성이면은 카이사를 동물특공대로 그냥 끝까지 쓸 수도 있겠는데? 미포랑 카이사 2캐리로 구인수만 카이사 주면 되거든요. 쇼진거학 방파자 미포 약간 요런 느낌으로 가고, 타코 증강체도 나와가지고 저는 이거 총알은 비를 타고 찾아볼게요. 아, 뛰용병이 나오네. 그렇지. 야, 이거 왜 동물특공대만 나오는 거야. 감사합니다. 7동물특공대 딱 됐죠. 8레벨까지 가가지고 카이사 삼성 보고 카이사를 메인으로 쓸 것 같아요 아마. 아니면 거학이 아니고 구인수 static 카이사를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 저 약간 그런 식으로 빠져도 되겠는데요. 그리고 8레벨에 가렌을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그냥 녹아버렸거든요, 특패한테. 앞라인이 없어요 지금. 너무 부실해요. 지금 여기 연승 중인 2등인데 앞라인이 부실해가지고 사냥의 전율로 너무 아깝다. 이렇게 갈게요. 구인수 static 카이사 하나 넣어주고 쇼진 방파자 미포 하나 가고, 여기는 이겼죠. 이거 2연승이라도 좀 했으면 좋겠다. 칼날부리 들어가기 전에. 아유, 오케이. 아, 이거 루시안을 못 끊었잖아. 야, 졌는데? 뭐야, 여길 져? <laughs> 여기를 진다고? 더럽게 약하네. 저 이거 레벨업 한 번만 눌러놓고 다음 턴에 그거 찍히게 하겠습니다. 다음 턴에. 여기서는 뭐 갈 게 없죠. 총검미포 하나 갑시다. Reroll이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이번 판 reroll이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리븐이 얼마야? 나쁜가? 리븐 4마리밖에 안 됐었던 거야? <laughs> 아무튼 이거 좀 빨리 reroll 좀 쳐가지고, 그리고 나서스 저거 가렌한테 도장 한번 갈라주고 싶은데. 오케이, 이겼습니다 일단은. 야, 이게 니코가 하나가 있잖아요. 미포도 삼성 볼 수 있어.
여기는 죽은 것 같습니다. 여기를 죽여야지 베인이 좀 풀리겠죠? 미포가 침장을 맞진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 미포 스킬 써주고. 그렇지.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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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포 스킬 빨리 써. 깍! 아씨, 이거를, 아, 진짜 운 더럽게 없네. 이걸 못 끊어가지고 지냐. 아, 개 아깝네 진짜. 여기 이제 이길 수 있을까? 아, 그래, 여기가 죽어야 돼. 여기가 좀 겹쳤거든요. 여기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지금. 근데 지는 것 같거든요 여기. 오! 야, 미포 잘 잡았다. 야, 이거 이겼어요. 마나 채워서 스킬만 굴리면 되거든요. 이거 지금 여기 죽었습니다. 끝. 끝. 그렇지, 나가라 너는. 아니, 이게 안 죽네. <laughs> 아, 피 1 남고 안 죽었네 이게. 거학 하나 먹어놓자. 아, 좀 붙여줘라 좀. 가렌이랑 베인 좀. 붙여버리겠네. 나서스 어차피 안 뜰 것 같다. 나서스 그냥 팔게요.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요거, 야야야야야. 오! <laughs> 이거 모데카이저 스킬 썼으면은 이거 뒷라인 한 방에 죽습니다. 이거 데캐 복원 들어간 모데카이저라서 한 방에 갈 뻔했어요.
결코 물러서.
이제 창고칸이 생겼으니까 그래, 여기 이런 데 상대 때문에 거학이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 제가. 근데 그래도 이길 것 같아 여기. 이제는 이길 듯요. 그쵸? 그렇지, 그렇지. 제가 이거 잔나로 주문력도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죽었네. 그렇지. 이제야 좀 조합이 세졌다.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오케이, 카이사까지 나이스. 야, 이제 그냥 9렙 갈까 그냥? 모데카이저 찾기 힘들 것 같아요. <laughs> 9레벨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총알은비를 타고로 돈이 좀 많이 생겨가지고. 총검 거학 모데카이저 갈까? 도장을 사미라를 줘버리고. 아이템은 잔나한테 넣어줄게요. 잔나도 빼버릴 거거든요. 아니면은 잔나를 다시 찾아도 돼. 잔나 이거 9레벨 가면 잔나도 늘 자리 있긴 하겠다. 잔나를 다시 쓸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가렌을 쓰고 잔나를 빼면 되잖아. 가렌 그냥 이성 붙은 거 뺄라 그랬는데 이거 가렌을 그냥 쓰자. 붙어있는 거.
일단은 서풍으로 가렌을 띄우긴 하거든요. 하필이면은 제가 도장으로 또 가렌 도장이 나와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앞라인이 뜨거든요? 아, 하필이면은 또 도장에서 서풍이 나와가지고 여기는 좀 운이 안 좋네. 그러니까 제가 운이 좋네요, 이번 이 전투에서는. 뒷라인 다 죽었죠? 가렌이 탱킹을 해줬어야 됐는데 서풍으로 없어져 버렸어. 가렌이. 탱커가 없어져 버려가지고 죽었죠. 아, 여기는 좀 운이 없었다. 들어가시고요. 약간 껄끄러울 수도 있었는데 너무 손쉽게 이겼잖아요. 서풍이 나와버려가지고. 리븐 아까 뭐 이성이긴 했는데 순삭당하더라고요, 리븐이. 마방각 들어오고 막 그러니까. 미포야 스킬 빨리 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여기 약간 호적수야. 응, 아니야. 야, 카이사 체력 왜 이래? <laughs> 야, 카이사가 거의 탱커급으로 안 죽는데요? 특패한테 방금 맞았는데 뭐 체력이 달지를 않는데? 야, 모데카이저 하나만 줘봐라. 이제 저 9레벨 됐거든요?
어떤 상대를 만난 건지 같네.
피오라 삼성? 지겠는데? <laughs> 지겠는데? 피오라 삼성이 붙었어? 자, 일단은 조합 다 갖췄습니다. 4에이스에 7동물특공대까지. 그렇지. 야, 이거 봐. 처형 난리 났죠? 그냥 어마어마하게 세졌죠? 아, 나가버렸네. 극단적인 선택을. <laughs> 자, 그래서 오늘은 7동물특공대 카이사 덱 한번 해봤습니다. 확실히 세죠? 동물특공대 스택을 초반부터 쌓아오니까 진짜 세다. 알아봤습니다. 좋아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